오늘 8월 15일 광복절 휴일입니다. 그래서 자전거 타는 거 30분간만 있습니다. 어저께도 일요일인데 30분 운동하고, 그리고는 휴일이라서 오늘도 마찬가지 30분 운동하는데, 운동하러 가기 전에 지금 잠깐 병실에서 화장실에 지금 청소 끝나고 나서 지금 화장실을 환자 4명 중에서 내 혼자만 지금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거든요. 나머지는 다 기저귀 갈아 쓰고 하니까, 그래서 이곳은 제 혼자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운동을 하기가 제일 좋습니다. 아까도 몇 번 찍었는데 구도가 잘 안 잡혀가지고 다시 찍습니다. 오른발이 이게 뒤축이 발 뒤에를 늘리기 작업합니다. 종아리하고 허벅지하고 뒤에 당깁니다. 이러면 종아리 근육이 많이 당깁니다. 이 팔도 지금 운동을 안 하다 하니까 팔이 약해져가지고 이게 결려요. 막 결리고 해서 지금 여기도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
이 환자들 중에서 내같이 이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계속 갔다 오면요, 누워서 잠자고. 늘리고 나면 전에는 이렇게 나와, 전에는 이렇게 걸음을 이렇게 걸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나아졌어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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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렇게. 이 화장실 변기 청소를 매일같이 이렇게 하는데, 청소를 하고 나서 여기 마무리를 안 해가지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오면요, 운동하고 오면은 소변이 급하거나 한데 대변이 급하거나 하면은 앉아야 되는데, 여기 물기가 다 있으면은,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은 옷이 젖잖아요. 엉덩이도 젖고 이러니까 물기 제거해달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. 이래 놓고 나니까 이제 제대로 이제 착안을 많이 하세요. 청소하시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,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물 청소 시 물기 제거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하트 모양. 네. 이렇게 했었습니다.